Great men are like eagles, and build their nest on some lofty solitude.
117번째 문장입니다. Great men are like eagles에서 great men은 위대한 사람들 또는 위대한 인간들을 뜻합니다. 여기서 like는 좋아하다라는 뜻을 지닌 like가 아니라 무엇처럼 또는 무엇과 같이라는 뜻을 지닌 유사성을 표현하는 like예요. Eagles는 독수리를 나타내죠. 그래서 great men are like eagles라고 하면 위대한 사람들은 독수리와 같아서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어지는 and build their nest on some lofty solitude에서 build는 무엇을 건설하거나 짓다라는 뜻이고 nest는 둥지를 말합니다. Build their nest라고 하면 그들의 둥지를 짓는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On some lofty solitude에서 on은 기본적으로 접촉의 상태를 뜻하고 lofty는 아주 높은 높이나 고도 위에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solitude는 고독을 나타내죠. some은 일부라는 수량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무엇인가 대단한 정도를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on some lofty solitude는 대단하다 싶을 만큼 높이가 있는 고독이라는 곳에서라는 의미를 담게 됩니다. 지금까지 다룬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Great men are like eagles. 위대한 사람들은 독수리와 같아서 and build their nest on some lofty solitude. 대단히 높이 있는 고독이라는 곳에 그들의 둥지를 짓는다. 따라서 이 문장은 위대한 사람들은 독수리와 같아서 아주 높은 고독 위에 둥지를 짓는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